쓰레기 언론이 쏘아 올린 악마의 편집, 중소기업을 뉴스거리로 삼는 언론의 민낯. 요즘 뉴스를 보면 악마의 편집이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닙니다. 언론이 마치 정의의 심판자처럼 등장하지만 막상 내용을 보면 사실보다 자극이 먼저, 진실보다 조회수가 먼저입니다. 특히 중소기업을 다루는 기사들을 보면 더 안타깝습니다. 단순한 오해나 작은 실수가 논란, 충격, 갑질 같은 단어로 포장되어 하루아침에 악덕 기업이 되어버리죠. 제목으로 사람을 죽이는 세상. 기사는 제목으로 시작해 제목으로 끝납니다. 충격, 폭로, 논란 확산, 이런 자극적인 단어들이 붙는 순간 사실이 무엇이든 독자는 이미 판단을 끝내버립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대부분 일부 누리꾼 반응, 관계자 추정 발언 수준이죠. 확인되지 않은 추측이 사실처럼 쓰이고 정작 본문 끝에는 정확한 사실관계는 확인 중이다라는 문장이 붙습니다. 이건 기사인가요? 낚시글인가요? 중소기업은 반격할 힘이 없다. 대기업은 위기관리팀도 있고 홍보 전문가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중소기업은 기자의 전화 한 통에도 멘붕이 옵니다. 해명하려 해도 기자는 이미 제목을 정해놨고 인터뷰 내용은 편집으로 잘려나갑니다. 결국 기사 하나로 이미지가 무너지고 검색창에는 논란, 의혹, 갑질이라는 단어가 따라붙습니다. 심지어 나중에 무혐의가 밝혀져도 정정보도는 눈에 띄지도 않죠. 이게 과연 공정한 언론입니까? 클릭 수가 정의를 삼킨다. 요즘 언론의 핵심은 진실이 아니라 트래픽입니다. 기사가 많을수록 광고가 붙고 논란이 커질수록 조회수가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조회수의 대가가 누군가의 인생과 명예라면 그건 언론이 아니라 사냥꾼입니다. 자극적인 기사 하나가 누군가의 회사를 무너뜨리고 가족의 생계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런데도 기자는 우린 사실만 썼다고 말합니다. 사실을 썼는지 모르지만 진실은 버렸죠. 언론의 본질을 잊은 사회. 언론의 역할은 감시이지만 지금은 감시가 아니라 공격이 되어버렸습니다. 누구를 위한 언론입니까? 정의입니까? 아니면 클릭입니까? 중소기업은 나라 경제의 뿌리입니다. 그들의 실수는 보완하면 됩니다. 하지만 언론의 악의적 편집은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죄가 없는데 죄인 취급받는 일. 그게 지금 우리 사회 언론의 가장 큰 죄입니다. 클릭보다 양심을 이제는 독자들도 알아야 합니다. 기사가 아니라 광고, 보도가 아니라 조작인 기사들이 많다는 것을. 진짜 언론은 자극적인 문장보다 팩트 하나를 더 확인하는 용기를 냅니다. 그게 언론의 양심입니다. 중소기업을 악마로 만들지 마세요. 그들은 누군가의 아버지고 어머니며 이 나라를 움직이는 작은 거인들입니다. 결론. 쓰레기 언론이 쏘아 올린 악마의 편집. 그 한 줄의 클릭 욕심이 한 사람의 삶, 한 기업의 꿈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언론이 펜을 무기로 쓰지 말고 진실을 비추는 등불로 다시 서야 할 때입니다..